안녕하세요. 레카 언니입니다. 이번 영상은 결혼을 준비하는 예비 신부들이 웨딩 드레스 투어를 가기 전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은 내용을 공유하고자 합니다. 저는 결혼을 한 지 6개월 정도 지났고요. 또래에 비해서는 좀 늦은 결혼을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주위에 있는 친구들을 통해서 정보를 공유하기는 사실상 좀 어려운 일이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현장에서 부딪히면서 준비하면서 깨달았던 것들을 여러분은 미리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먼저 드레스 투어를 하시기 전에 먼저 평상시에 해야 할 첫 번째는요. 인터넷상에 올라와 있는 드레스를 최대한 많이 보세요. 그래서 그 드레스 이쁘다고 싶은 것들을 다 캡처를 하시고 어느 정도 정보를 충분히 보셨다, 아, 이 정도면 되겠다라고 하는 그 시점이 있지 않을까요? 그래서 그 시점이 됐을 때 캡처한 사진들의 어떤 공통점을 보세요. 그러면 아, 내가 이런 드레스를 선호하는구나가 좀 보일 거거든요. 그 중에 마음에 드는 몇 가지를 선택하시고 그것들을 나중에 투어를 갈 때 그곳에 있는 드레스 실장님과 공유를 하시고 그렇게 조언을 얻는 게 굉장히 도움이 돼요. 그래서 내가 원하는 스타일은 이런 것이다. 소재는 이랬으면 좋겠다. 나의 체형은 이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커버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간단한 어떤 자기의 생각을 가지고 가시면 드레스 투어를 많이 하실 필요도 없고, 그리고 그런데 시간을 쏟는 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그거를 즐기는 사람도 있지만 분명히 저처럼 그런 것들을 그닥 그렇게 즐거워하지 않는 저 같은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그러면 머릿속에 자기의 나름의 어떤 드레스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거기 있는 드레스 전문가와 얘기를 할 때 충분히 에너지를 좀 줄일 수 있고 시간적인 에너지나 고를 때 있어서 덜 힘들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드레스를 이제 투어를 가기 직전 그 당일에는 메이크업을 굳이 샵에서 받을 필요는 없지만 평상시에 본인이 하고 있는 그 메이크업보다는 굉장히 조금 더 두껍게 하고 가시는 게 도움이 될 거예요. 드레스는 워낙 화려하다 보니까 그 생얼로 갔을 경우에 어떤 드레스를 입어도 사실 그 당일에 비해서는, 결혼식 당일에 비해서는 아마 차이가 많이 날 거거든요. 그래서 내가 고르는데 어렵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최대한 본인이 꾸미실 수 있는 그 메이크업을 하고 가시면 훨씬 더 드레스를 고르는데 더 수월하게 될 거예요. 드레스를 고르면 내가 입어볼 수 있는 드레스가 무한정 이렇게 무한대로 입어볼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업체마다 좀 다르긴 하겠지만 3벌, 4벌 이렇게 입어볼 텐데, 그러면 그게 들어가서 고르고 그다음 한참 상의를 하고 입고 다시 벗고 이런 것들을 반복하면 그거를 즐기는 제 후배도 있었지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저처럼 그걸 입고 벗고 하는 거를 힘들어하는 사람도 있어요. 그래서 저와 같은 사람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그 마음으로 제가 좀 전합니다. 그러니 먼저 내가 원하는 스타일과 그 다음에 그 드레스를 투어를 갔을 당시에 마치 결혼을 하는 신부처럼 이렇게 대충 꾸미고 가신다면 고르는 데 더 수월할 거예요. 그리고 세 번째는 드레스를 고르는 그 동행할 때 혼자만 가지는 않으실 텐데, 저도 사실 한 번은 현재 남편이랑 갔었고 또 한 번은 친구랑 갔었거든요. 근데 이제 보통 이제 따라오시는 분들이 가까이는 어머니가 될 수도 있고, 현 남편, 그러니까 그 당시니까 결혼하실 분이 되실 수도 있고 친한 친구나 친척이 될 수도 있어요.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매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감각 있는 분이 함께 동행하시면 선택을 할 때 훨씬 더 유리할 거예요. 그래서 드레스를 딱 입고 신부가 딱 서게 되면 아무래도 신부의 그 시선은 그 상반신 쪽에 쏠릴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거기 상반신이 되게 이쁜 거를 자꾸 고르게 되는데, 그게 아니라 같이 동행하신 분은 전체적인 그 실루엣을 보기 때문에 그 얘기가 굉장히 크게 도움이 돼요. 그래서 저도 사실 되게 도움을 많이 받은 케이스인데, 거기 당연히 그 드레스 전문가들이 옆에 붙잖아요. 그분들의 의견도 중요하지만 같이 간 사람의 입장도 같이 듣는 건 너무나 중요해요. 그래서 함께 <laughs> 가신 분과 잘 고르려면 이왕이면 같이 가시는 분이 좀 매의 눈으로 볼 수 있는 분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네 번째는 내가 결혼을 어디서 하느냐가 되게 중요해요. 저 같은 경우는 호텔 예식처럼 어두운 곳에 하다 보니까 드레스를 고를 때 아무래도 좀 화려한 걸 고를 수밖에 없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진주가 다 박혀있는 그 드레스를 고르긴 했는데, 여러분의 그 예식하는 곳이 실내인지 실외인지, 그리고 이렇게 호텔 예식처럼 어두운 건지 아니면 굉장히 야외 예식처럼 밝은 건지, 그리고 조명이 많은지 적은지, 그리고 그 예식의 분위기가 어떤지를 파악하신 후에 드레스를 또 고르셔야 돼요. 그래서 아무리 내가 이 드레스가 너무 만족스럽지만 그 분위기에 예식하는 그곳의 현장의 분위기와 더 맞는 거를 고르는 게 가장 이쁘겠죠. 그래서 그것까지 참고하신다면 가장 후회하지 않는 그 당일 현장의 그 결혼식에서 너무나 이쁜 신부의 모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제 결혼을 준비하고 계실 분이실 테니까 좋은 가정의 모습을 꾸릴 수 있게 제가 응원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 안녕.